자, 중단원 마무리 보겠습니다. 다음 중에서 명제를 찾고 명제인 것은 참 거짓. 자, 루트 9. 항상 루트 있으면 간단하게 할 수 있는지 봐야 돼. 루트 9는 3이야, 그치? 3은 유리수이다. 참인 명제구나. 그럼 얘는 명제 맞죠? 자, 두 번째, 나보다 키 큰 사람은 많이 있다? 나보다 많다라는 개념이 모호하다, 그치? 그러면 많다라는 개념이 모호하니까 얘는 명제가 될 수 없습니다. 직각삼각형의 한 각의 크기는 90보다 작거나 같다. 그쵸? 직각삼각형 많이 커봤자 한 각은 무조건 90이고, 그쵸? 나머지는 90보다 작아야 되니까 그럼 얘는 참인 명제다. 아, 그리고 명제죠. 자, 91은 소수다. 91은 뭘로 나누죠? 3으로, 7로 나누. 7, 1은 7, 7, 3, 21. 그쵸? 소수는 아니야. 그래서 거짓이라고 말할 수 있으니까 얘도 명제이기는 하다. 자, 2번. X, 전체는 x by x는 5 이하의 자연수니까 전체는 우리 1, 2, 3, 4, 5라고 정리를 할 수 있겠고, P 인수분해하니까 x-2의 제곱은 0이야, 그치? 그럼 x 진리집합 구하라 했으니까 얘는 2 하나 있겠죠. 얘는 인수분해하니까 x-2, x-4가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작거나 같으니까 4, 2, 4, 2야, 그치? 그래서 얘는 q는 뭐 있어요? 2, 3, 4가 있겠다. Not p 2가 아닌 거니까 뭐야? 1, 3, 4, 5 이렇게 하면 되고, not q 2, 3, 4가 아닌 거니까 뭐야? 1, 5 이렇게 정리하면 되겠죠? 자, 명제의 역과 대우를 말하라. 자, 1번부터 해볼까? 역은 뭐가 됩니까? 순서 바꾸는 거죠. AC가 BC이면 A는 B이다. 이렇게 정리하면 되고, 대우는 뭐가 됩니까? 순서도 바꾸고 부정도 하니까 AC가 BC가 아니면 A랑 B랑은 같지 않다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두 번째도 볼까요? 뭐 합니까? 역은 x제곱 더하기 x-2가 0이면 x 더하기 2는 0이다. 이렇게 하면 되고, 대우는 x제곱 더하기 x-2가 0이 아니다 이면 x 더하기 2도 0이 아니다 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P는 Q에게 어떤 조건입니까? 우리 부등식 나오면 그려보는 게 좋습니다. P 1보다 커야 되고요. Q는 2보다 작아야 되니까 누가 더 커? 얘가 공통이니까 Q가 P에 들어가죠. 얘가 이쪽으로 간다, 그치? 그러면 P는 뭐야? 총을 맞았으니까 무슨 조건이야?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해보면 되겠죠? 절대값 풀어주면 마이너스 3에서부터 작으면 사이사이니까 이렇게 되겠죠. 같네. 같으니까 뭐야? 필충이다, 그치? 필요 충분 조건.
자, 5번. 전체집합 U에 대하여 두 조건 PQ의 진리집합을 PQ라고 하자. 자, P이면 Q가 참일 때, 그 말은 뭐야? P가 Q에 포함된다는 거죠. P가 Q에 포함된다. 그럼 벤 다이어그램 그려보면은 P이고 여기가 Q다. 이렇게 생겼다는 거야. 다음 중 옳은 거 찾아라. P이면 Q이다. 맞다, 그치? 자, 교집합은 겹치는 거니까 뭐야? P가 돼야 되겠죠. Q가 아니고 P가 돼야 됩니다. 자, 우리 이거 순서 바꿔 보면 이렇게 된다, 그치? 그러면 교집합의 여집합은 차집합으로 바꿀 수 있어. Q에서 P를 빼. 자, 이런 관계인데 Q에서 P를 빼고 남는 부분은 바깥에 도넛 모양이야, 그치? 전혀 다르다, 그치? 그게 도넛 모양인데 공집합이라 했으니까 공집합 아니죠, 그쵸? 도넛이 있으니까. 자, 우리 되게 중요한 건데요. P이면 Q이다가 참일 때 우리 여기다가 여집합을 붙이면요, 부등호 방향이 바뀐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돼야 돼. 방향이 반대가 됐다, 그치? 그럼 얘도 틀렸다. 그 다음에 P의 여집합, 합집합 Q가 전체. 자, 이런 거 잘 모르겠으니까 그려보면 되겠죠. 우리 잘 모르겠으면 그리면 돼. Q가 되고 P가 됩니다. P의 여집합, P가 아닌 거 바깥에 이거겠죠. Q는 이거고 합하니까 그냥 그대로 색칠하면 되죠. 뭐야? 전부 다 색칠됐어. 그게 뭐야? 전체라고 할 수 있죠. 그래서 정답은 기역, 미음이다. 이렇게 해보자는 거죠. 부정을 말하고 그것의 참 거짓. 자, 모든의 부정은 어떤이죠. 어떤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플러스 x가 2보다 작거나 같다 2이다. 뭐 요렇게 찾자는 거죠. 뭐 이걸 계산해도 되고 아니면 어떤 실수 x니까 아무거나 넣어도 돼. x에 0 넣어보면 0, 0은 2보다 작거나 같다, 그치? 그럼 참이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아니면 조금 더 우리가 제대로 하려면은 이거를 넘겨서 이렇게 되겠고 x 플러스 2, x 마이너스 1이 0보다 작거나 같으니까 우리는 마이너스 2보다는 크거나 같고 x가 1보다 작거나 같은 거는 다 이 식이 참이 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어떤이니까 적어도 하나만 만족하면 되니까 우리는 참이라고 하자는 거죠. 자, 얘를 부정하면 뭡니까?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x제곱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4는 0이 아니다. 어떤 x가 오든지 간에 얘는 0이 되면 안 돼. 근데 얘를 계산을 인수분해를 좀 해보면 우리 이렇게 된다, 그치? 즉 무슨 말이야? X가 4가 돼버리면 이 식은 0이 된다, 그치? 근데 0이 안 돼야 된다 했으니까 말이 안 맞네. 이해됐어요? 하나라도 안 되면 안 되죠, 모두는. 그래서 얘는 뭐가 돼? 거짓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7번. 역과 대우를 말하고 그것의 참 거짓까지 얘기를 합니다. 오, 길겠다. 자, 역 뭡니까? A 더하기 B가 5이면 A가 2이고 B는 3이다. 자, 둘이 더해서 5면은 A 꼭 2, 3이 알 필요 없죠. 1, 4일 수도 있잖아. 그치? 하나라도 안 되면은 안 됩니다. 아, 이거 거짓이죠. 거짓. 자, 우리 명제부터 먼저 할게. 2 더하기 2랑 3이니까 둘이 더하면 5. 명제가 참이야. 그치? 그러면 누가 자동으로? 대우도 자동으로 참이라는 거겠죠. 자, 대우를 구하면 5가 아니다 이면 <clears throat> 그러면 A도 2가 아니고, 자, 콤마는 이고야, 이고. 그러면 부정하면 또는 이라고 가야 됩니다. B는 3이 아니다. 이렇게 되고, 명제가 참이었으니까 대우는 생각할 필요도 없이 그냥 뭐가 돼? 참이다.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두 번째 거. <clears throat> 자, 역. X가, 아, 여기부터 볼까? 얘를 계산하면 x, x 마이너스 1이 0이야, 그치? 그 말은 x는 0 또는 x는 1 되겠죠. 똑같네, 그치? 똑같아. 그러면 x는 0 역 쓰면 또는 x가 1이면 x제곱 마이너스 x는 0이다. 똑같으니까 그냥 참이 되겠죠, 얘는. 대우도 뭡니까? 부정하면 x가 0이 아니다. 또는은 뭘로 바뀌어? 이고로 바뀌죠. 이고 x가 1이 아니다 이면 x제곱 마이너스 x도 0이 아니다 2다. 그쵸? 명제가 참이었으니까 얘도 참이 될 수밖에 없겠죠? 자, 3번. 넓이가 같은 두 삼각형은 서로 합동이다. 넓이가 같은 삼각형이 합동일까? 예를 들어서 이렇게 생겼어. 넓이가 얘가 4라 2라고 한다면 넓이 구하면 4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넓이는 4가 되겠죠. 근데 이렇게 생겼어. 얘도 4가 되고 높이가 2라고 한다면 얘도 4 곱하기 2 곱하기 2분의 1이니까 넓이가 4야. 넓이 같다고 삼각형의 합동 똑같은 건 아니야. 그치? 모양이 달라도 넓이는 같을 수 있습니다. 그럼 주어진 명제는 지금 거짓이야. 자, 그럼 역을 구하면 역 뭐야? 서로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면 넓이도 같다. 뭐 이렇게 쓰면 되겠죠? 자, 합동이란 말은 똑같으니까 당연히 넓이도 같겠죠. 아, 얘는 참이 되겠구나. 대우를 구하면 두 삼각형이 서로 합동이 아니면 넓이도 같지 않다. 대우는 뭐야? 명제가 거짓이었으니까 대우도 생각할 거 없이 그냥 바로 뭐가 돼요? 거짓이다. 이렇게 바로 하면 되겠죠. 그래서 명제든 대우든 둘 중에 하나만 또 판단하기 쉬운 거 가지고 판단을 하면은 그 다음 부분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자, 8번. P 8의 약수입니다. 적고 시작하는 게 낫겠죠. P 8의 약수 1, 2, 4, 8. Q 4의 배수네. 4의 배수니까 4, 8 이렇게 되겠죠. 10까지니까. 그러면 누가? Q가 P 안에 들어가니까 우리는 지금 관계가 이렇게 형성이 돼 있어. 그렇죠? 따져보면은 Q이면 P이다가 성립합니다. 됐어요? 정리하면 P이면 Q 아니야, 그치? Q이면 P이다 맞아. 그 다음에 얘를 우리가 명제가 참이니까 이거의 대우도 항상 참이니까 이걸 대우를 찾으면 not P이면 not Q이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not P이면 not Q이다 요렇게. 정답은 그래서 니은이랑 미음 두 가지가 있다. 요렇게 보면 되겠죠. 9번. 필요 충분, 필요 충분에 알맞은 거라고. 자, A가 0이고 B도 0이야. 그럼 얘네가 0이려면, 자, 우리가 얘네가 0이 요거만 볼게요. 루트 2는 무리수고 0은 유리수야. 그러면 무리수가 사라져야 되기 때문에 B는 0이 될 수밖에 없어. 그럼 B가 0이면 A만 남았는데 걔가 0이어야 되니까 얘도 A가 0이라는 거야. 요걸 해석을 하면은 그러면 우리는 무슨 말입니까? 똑같네. 아, 아니구나. 실수구나. 쏘리, 쏘리. 다시 갈게요. 여기가 실수인지 유리수인지 봐야 되는데 유리수일 때 아까처럼 하면 되고요. 실수면은 루트도 가능하기 때문에 A가 예를 들어서 루트 2고 B가 뭐가 돼? 마이너스 2가 되면 얘는 0이 되긴 해. 그치? 이해돼요? 그러면은 A가 B가 0이면은 얘네가 0이 되긴 해. 그럼 얘는 맞아. 자, 앞 이렇게 가는 건 맞아. 근데 거꾸로 오는 거는 아니다. 그치? 왜 반례로 이렇게 있을 수 있으니까. 그래서 아, 이렇게 총만 쏘는 것만 가능하니까 무슨 조건이야? 충분 조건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2번 A 교집합 B가 공집합이란 말은 서로 겹치는 게 없다는 뜻. 이렇게 생겼고, 자, 되게 중요한 표현이죠. 차집합을 했는데 A가 그대로 앞에 게 그대로 나왔어. 차집합은 서로 겹치는 걸 뺀 나머지가 남는 건데 겹치는 게 없다는 거죠. 그대로 나왔다는 말은. 겹치는 게 없다는 말은 이거다. 그치? 그럼 똑같다는 뜻입니다. 이거는. 그래서 얘는 필요 충분이다. 그 다음 평행 사변형. 평행 사변형은 두 쌍이 평행해야 된다. 직사각형은 두 쌍도 평행하고 각도 직각이어야 돼. 그치? 우리 좀 벤다이어그램 따져보면은 평행 사변형이고 그 안에 직사각형이 있는 모양이야. 그러면 누가? 직사각형의 평행 사변형으로 가야 되겠죠? 그럼 평행 사변형은 총을 맞았으니까 무슨 조건이야? 필요 조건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죠.
자, 그 다음 P가 Q에 의한 필요 조건이래. 필요 조건이란 말은 총을 맞아야 돼. 그럼 이렇게 돼야 되겠죠. 이해됐어요? 자, Q는 P이기 위한 Q의 입장에서 보면 총을 쐈죠. 총을 쐈으니까 충분 조건 맞다, 그치? 그럼 필요 조건 아니라 그랬고. 자, 이거 얘기한 필요 조건. 자, 우리 이거 뭐야? 이게 명제니까. 자, 조금 다시 써볼까? Q이면 P이다, 그치? 대우도 되겠죠. 대우는 뭐야? not P이면 not Q 이렇게 되겠죠. 즉, not P이면 not Q가 충분 조건이다. not P이면 not Q는 충분이라 했죠. not P이면 not Q는 충분. 맞다, 그치? 그러면 not Q의 입장에서는 뭐야? 총을 맞았죠. 맞았으니까 필요 조건이죠. Not Q는 not P이기 위한 필요 조건이다. 그쵸? 총을 맞았냐, 쐈냐 이것만 잘 기억을 해주면 됩니다. 자, 11번. 우리 분수 형태 나오면 나오고 최소값, 최대값 나와라. 그러면 다 산술기하 문제. 산술기하가 뭐였죠? A가 양수고 B가 양수일 때 A 더하기 B는 크거나 같다. 2배의 AB 이렇게. 자, 봅시다. 근데 얘는 A-1이 있어. 그래서 형태를 좀 만들어 줄 건데 A에서 여기 만들어주고 똑같이 만들어줍니다. 근데 없던 애를 뺐으니까 다시 더해줄 거야. 그리고 뒤에는 그대로 쓸 겁니다. 자, 우리는 얘만 필요하니까 얘는 내보낼 거야. 곱해서 내보내서 8에 a-1고 저 뒤로 내보낼게. 그리고 뒤에 있던 애가 이렇게 되겠죠. 그럼 우리는 얘네 둘 가지고 산술기하를 쓰겠다는 겁니다. 크거나 같다. 어떻게 두 배의 루트 둘이 곱하기. 그쵸? 더하기는 두 배의 둘이 곱하기. 그럼 얘가 사라지고 뒤에 8 있죠? 계산하면은 얘는 2 루트 16 더하기 8이 되겠고 루트 16은 4니까 4, 2, 8 더하기 8이죠. 그래서 결론은 16. 아, 주어진 식은 크거나 같다. 얼마보다? 16. 그래서 최소값은 얼마가 된다? 16이 된다. 그쵸? 자, 그때 우리는 A값 구하라고 할 수 있어, 문제에서. A값 언제? 여기서 산술기하 언제 등장? 등호는 A랑 B랑 같을 때. 즉, 우리가 앞에서 했던 누구랑? 얘랑 8에 A-1 했는 거랑 누구랑? A-1분의 2랑 서로 같을 때. 넘어갈까? 8에 A-1의 제곱이 2가 되고 8로 양변을 나누면은 8분의 2가 되니까 4분의 1이 되겠죠. 제곱해서 4분의 1이란 말은 a-1은 2분의 1이 될 수도 있고 마이너스 2분의 1이 될 수도 있어. 그럼 넘어가면 얘는 2분의 3이 되거나 a는 2분의 1이 되는데 1보다는 크다 그랬으니까 얘는 안 되고 이거다. 그쵸? 실제 시험에서는 a값까지 구하는 것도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귀류법을 이용하여서 귀류법 뭐야? 결론을 부정하는 거야. 그치? 우리가 뭐라고 하면 됩니까? 그러면 N, 자, n제곱이 3의 배수면 n도 3의 배수야. 그럼 얘를 부정하니까 우리는 n이 3의 배수가 아니라고 하는 거죠. 자, n이 3의 배수가 아니라고 가정하면, 자, n이 3의 배수, 3의 배수란 보통 우리가 뭐냐면 n은 3k 이렇게 표현을 할 거야. 근데 3의 배수가 아니니까 나머지가 1이 있거나 나머지가 2가 있어야 되겠죠. 3으로 나눴을 때 나머지 나눴을 때 나머지가 0이면 3의 배수라고 말하고 나머지가 1인 경우, 2인 경우 이렇게 두 가지 존재하겠죠. 그래서 자, 첫 번째 n이 뭐라고 한다면 3k 플러스 1이라고 k는 자연, k는 음이 아닌 정수라고 해야 되겠네. 왜? 0부터 돼야 되지. 0부터 돼야지 얘가 1이 되니까 음이 아닌 정수라고 표현을 해주면 우리는 누가 n제곱을 묻는 거죠. n제곱은 3k 더하기 1의 제곱이고 얘를 계산하면 9k 제곱 더하기 6k 플러스 1이고 여기서 역시 3으로 묶으면은 3k 제곱 더하기 2k에다가 3으로 묶었더니 무슨 말이야? 3으로 나눴더니 나머지가 1이래. 그러면 n제곱은 3의 배수가 아니야. 그쵸? 자, 두 번째로 n이 얼마일 때? 3k 플러스 2일 때도 역시 k는 음이 아닌 정수라고 하면 되고요. 0부터 시작하면 되겠죠? N제곱은 3k 더하기 2의 제곱이고 얘를 계산하면 9k 제곱 12k 플러스 4죠. 근데 4는 3 넘어가니까 4를 어떻게 쪼갤 거냐면 3 더하기 1로 쪼갤 거야. 그래서 여기서 3으로 묶어내면 3k 제곱 더하기 4k 플러스 1하고 뒤에 플러스 1 있죠. 즉 3으로 묶었더니 나머지가 1이 생겼어. 그래서 n 얘도 역시 n제곱은 3의 배수가 아니다라는 거겠죠. 이해돼요? 그래서 우리가 n의 제곱이 3의 배수라는 거에 말이 안 맞아. 그쵸? 그래서 뭐가 발생해? 모순이 발생을 한다. 그러다 보니까 n은 3의 배수 2다라는 결론이 나오겠다는 거야. 이해돼요? 자, 역시 계속 강조합니다. 우리 증명하는 거는 우리 해설지 따라서 그대로 쓰는 게 학교에서 서술형에서 감점도 안 당하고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연습을 하면 됩니다. 자, 13번에도 보겠습니다. 성립함을 증명하여라. 자, 증명할 때 크기 증명하자. 우리 뭐 하자? 빼자.
X제곱 플러스 y제곱에서 빼기 누구? Ax 더하기 by의 제곱을 빼자. 자, 앞에 거 전개하면 x제곱 a제곱 플러스 a제곱 y제곱 b제곱 x제곱 b제곱 y제곱에 빼기 여기는 a제곱 x제곱 더하기 2ab xy 더하기 b제곱 y제곱이 되고, 계산을 해보면 얘네들이 빼니까 없어지겠고 얘도 빼니까 없어지겠죠. 남는 거는 a제곱 y제곱이랑 마이너스 2ab xy랑 그 다음에 b의 제곱 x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ay 마이너스 bx의 완전 제곱되고 항상 0보다 크거나 같아. 그치? 요렇게 나왔으니까 아, 우리도 결론적으로 뭐야? A제곱 b제곱 그 다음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크거나 같다. 누구보다? Ax 플러스 by의 제곱보다. 요렇게 정리할 수 있겠죠. 됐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걸 하겠습니다. 두 번째 거는요, 우리 코시 가지고 하는 거죠. 코시가 뭐였습니까? A제곱 더하기 b의 제곱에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크거나 같다. 누구? Ax 더하기 by의 제곱보다. 이 형태. 언제 코시 쓰느냐? 제곱이 있고 뭔가 숫자의 곱이 있을 때. 자, 그러면 여기서 누가 여기죠? 3x 더하기 4y의 제곱이란 형태가 되겠고, 여기는 x제곱 플러스 y제곱이 되겠고, 보니까 a가 3이야. 그럼 여기는 3의 제곱이고, b가 4야. 그럼 여기는 4의 제곱이다. 이렇게 형태 맞춰가면 되겠죠. 그럼 얘는 9랑 16이니까 얘는 25가 되겠고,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9가 되죠. 그래서 얘가 3x 더하기 4y의 제곱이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하면 3x 더하기 4y의 제곱은 작거나 같다. 얘는 5, 9, 45, 9, 28, 225. 225보다 작거나 같고, 225는 15의 제곱이죠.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15보다는 크거나 같고, 얼마보다는 플러스 15보다는 작거나 같다. 그래서 뭐를 구하라? 최대값. 그래서 결론은 15 이렇게 구하자는 거죠. 됐죠?